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도 저희 김문태 법사님, 저희 신아버지 모시고 그 큰 만신에게 물어봐. <laughs>
<laughs> 나는 큰 만신 아닌데 나는 중간 만신밖에 안 돼요.
큰 만신에게 물어봐. 선생님들마다 어떤 법당 가면 진짜 막 별게 다 있어요. 근데 또 어떤 데 가면 좀 약간 왜소하게 해놓고도 있고, 어떤 법당 가면 또 글로 써놓은 데가 있고, 그래갖고 많이 궁금하더라고. 이게 왜 이렇게 모셔놓는지.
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우리는 사람이지만은 신령님에 모셔서 신의 조종을 받고 24시간 다 그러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천신 만신일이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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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또 있는 듯 없는 듯 또 의대도 그냥 기본적으로 간소하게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기도 가서 신령님이 이런 의대를 뭐 해놓으라고 했다, 꿈에 봤다, 뭐 느꼈다, 그리고 해주는 분들도 있고 또 무고도 뭐 지금은 막 만물세에 막 엄청나게 많잖아.
네. 엄청 많잖아요. 예.
이게 본인이 뭐 충동으로 사는 건 거의 없다고 봐야지.
예.
왜 그분들이 열이면 열 사람 신령님 이거 갖고 싶어 했다, 뭐 꿈을 꾸었다, 이렇게 해갖고서 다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닌 분들도 있고 그래요.
그게 뭐예요?
그걸
정확하게 얘기해야지.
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?
<laughs>
그러면 우리 신령님이 해놓으라 그랬어.
예.
그럼 할 말 없는 거야.
할 말 없는. 근데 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애동제자가 종합탱화를 걸면 막힌다고.
눌린다고?
예.
그런데 이것도 아이러니하는 거야. 그렇게 해갖고 잘 불리는 사람도 있어.
그쵸.
그게 신의 인간의 성향이 아니고 신령님 성향이라 볼 수가 있는 거야, 그거는.
그러면은 뭐 말 그대로 우리 신령님이 해주신 뜻대로 만약에 자기가 그렇게 직접 조정이 돼갖고 땡기고 싶으면 애동이라도 종합탱화 해도 상관없는 거고.
그렇지. 왜냐면은 나도 여기서 짓거리고 있지만은 보여주는 게 많잖아.
예. 예.
어떤 집이 가면은 진짜 내가 연금하고 잘하는데 법당에 아무것도 없어.
예.
물 한 그릇밖에 없어.
네.
그럼 사람들이 와서 조금 아니다 본다고 그런 것도 있어.
아, 그럴 때 약간 보여주기. 아.
그런 것도 있고 신령님 성향도 있고 어느 쪽이야 딱 한쪽이라고는 말 못해.
예. 그럼 아버지 제자인데, 그러니까 나를 제외한 아버지 제자가 제가 저 이거 하고 싶어요, 이거 하고 싶어요.
응. 응.
그럼 아버지는 다 해, 그렇게 말씀하실 건가요?
그렇게 해서 탈이 없고 지가 잘 불리면은 자기네 몸주 신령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그 뜻을 꺾으면은 맥힐 수가 있는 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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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받아줘갖고 승승장구하면은 더없이 갖다 놓을 수도 있는 거야.
네. 아, 여기 혹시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서 김은태 법사님 제자로 들어오실 분이 있다면 꼭 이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오늘도 궁금한 거 저희 애동들이나 일반 시청자들이 궁금한 거 한번 여쭤봤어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우리 김은태 법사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